예, 예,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성주 간사입니다. 제 오른쪽에는 고민정 의원님이시고요. 그 옆에는 신현영 의원님, 오, 우리 방금 김원이 의원님까지 같이 등장하셨습니다. 어제 보건복지부 장관 정호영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있었습니다. 시작부터 자료 미제출에 대한 논란으로 시작해서 늦게 도착한 자료에서 놀랄만한 사실을 발견하고, 이거는 국회가 청문 절차 통해서 입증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선 수사당국의 수사를 통해서 밝혀야 될 문제라고 판단하고 저희가 청문회를 중단하고 퇴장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전해진 뉴스는 윤석열 인수위에서 어제 충분히 정호영 후보자에 대한 의혹이 설명이 되었으니 임명을 강행하겠다고 하는 그런 보도가 좀 나왔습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일인데요. 어제 국민 눈높이를 얘기하는 우리 민주당 의원들의 질의에 대해서 정호영 후보자는 국민들이 잘못된 사실에 오도돼서 눈높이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아주 황당한 발언까지도 했습니다. 저희가 다시 이런 내용들을 반박하는 내용의 기자회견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우리 고민정 의원님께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찾아낸 그 편입학 관련된 의혹에 대한 사실적 설명을 좀 드리고요. 이어서 이제 신현영 의원님께서 수사를 촉구하는 이런 내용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고민정 의원님께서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어, 이 정호영 후보자 아들의 이천십칠 십팔 년의 입학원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제 인사청문 준비단에서 또 해명 보도자료라고 냈는데요. 상대평가 방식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는 해명이었는데 경북대 의대 모집 공고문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어, 제가 이것을 나중에 기자 여러분들에게도 배포를 할 예정인데요. 그 모집 공고문을 보시면 특별 전형에서 위 일반 전형의 지원 자격을 모두 충족하면서 다음 각 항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들을 특별 전형에 응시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방금 말씀드린 다음 각 항이라는 건 이제 대구 경북 지역 소재의 고등학교나 대학교 출신 요겁니다.
그러니까 특별 전형이라고 해서 어떤 새로운, 어, 추가적인 서류들을 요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은 똑같은 서류를 기준으로 해서, 어, 점수를 매긴 것이다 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아, 그리고 입학원서 십칠 년, 십팔 년, 어, 첫 번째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다 꼼꼼하게 들여다봤는데요. 졸업증명서, 성적증명서, 텝스 점수, 유헬스케어 융합 네트워크 연구센터 연구원 경력, 장학금 사례, 논문 참여, 환자 이송 등 봉사활동, 선수 과목 이수 결과표 모두 동일했습니다. 또 어제 문제가 됐던 자기기술서, 천자 이내로 기술해야 되는 자기기술서 내용 또한 복붙으로 백 퍼센트 동일했습니다. 아, 심지어는 칠 번 문항의 그 질문이 가장 힘들었던 경험에 대해서 기술하시오였는데요. 질문에 대한 답변 중 마지막 줄에 보시면 되뇌인말이라고 오기된 부분도 같았습니다. 이게 붙여쓰기가 그렇게 되면 안 되죠. 되뇌인이 아니라 그리고 되뇌인이라고 써야 되는 게 맞죠. 즉, 어, 잘못된 표기까지도 동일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로 모집단이 달라서 점수도 달랐다라고 해명을 했는데요. 경북 지역 소재 학생들만 따로 모아놓고 채점을 했더라도 커트라인이 달라질 수는 있지만 점수 그 자체가 달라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다른 집단을 상대로 다른 종류의 시험을 봤다면 그 말이 성립될 수 있지만 같은 기준, 같은 자료를 평가했기 때문에 동일한 점수가 나와야 합리적인 것입니다. 또 사람이 하는 것이라 조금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십 점이라는 큰 점수 차이는 그 말로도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사십 점 차이의 근거는 무엇인가라고 질문들 하시는데요. 어, 괜찮습니다. 어, 지금 이 표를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에 당시의 점수입니다. 이때는 합격을 했지요. 그 당시 아들의 점수는 사백팔십 점 공칠이었습니다. 일 단계의 점수입니다. 사백팔십 점 공칠로 합격을 했고 이천십칠 년의 자료를, 어, 저희가 보는데, 어, 다만 어제 입학원서와 함께 이천십칠 년 아들의 불합격 당시의 점수에 대해서 공개해라, 자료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어, 후보자 측에서는 입학원서만 그마저도 저녁 늦게 여섯 시나 돼서야 보내더니 이 점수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답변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뭔가 숨겨야 할 것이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의구심을 떨칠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 당시 가장 낮은 점수를 획득해서 합격한 사람의 점수를 봤던 겁니다. 이 아들은 불합격을 했기 때문에 최소한 가장 마지막 등수로 합격한 사람보다는 낮은 점수가 나왔을 것이다. 그러므로 가장 높은 점수로 탈락했을 것을 가정해서 봤더니 이천십칠 년도에 가장 최저점으로 합격한 사람이 사백사십일 점 삼삼 점이었습니다. 즉, 최소한 사십 점의 점수 차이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실제로 불합격 당시의 점수가 확인이 되면 이것보다 점수가 더 커지면 커졌지 점수 차이가 줄어들 것은 아닐 것 같습니다. 확인되는 대로 기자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어, 딸의 구술평가에서 아빠 지인들만 만점을 줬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제 후보자의 해명이 있었는데요. 아, 인청준비단은 면접관 삼 인에게 모두 만점을 준 학생 세 명을 공개하면서 면접관 삼 인이 동일인이 아니라는 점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당시 보도에서는 만점자가 세 명 이상 더 있었다. 그러므로 특혜가 아니다. 라는 제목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후보자 또한 어, 잘못된 사실로 인지하고 있었고 후보자는 어제 그 사실을 바로잡았습니다. 어, 저희가 인사청문회를 더 이상 할 수 없다라고 판단했던 것은 인사청문 준비단은 물론이고 후보자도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허위 사실이 버젓이 유포되고 있음에도 바로잡지 않았습니다. 인사청문단에서 그 잘못을 바로잡자 그제서야 정정하겠습니다라는 말 한마디로 넘어가려 한 것은 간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어물쩍 넘어가려는 심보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요. 거짓 해명이었음을 알고 있었으면서도 진실을 밝히지 않은 후보자와 인사청문 준비단은 국민의 눈과 귀를 가려 기만하려던 행위가 발각된 대국민 사기극이었던 것입니다. 아들의 서류평가 점수에 있어서도 부정의 팩트가 밝혀졌기 때문에 그 이유를 밝히는 일은 이젠 수사기관이 해야 할 영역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윤석열 당선인도 어, 핵심 관계자 또 정 후보자 뒤에 숨어서 유체이탈과 같은 메시지만 내놓지 말고 지금 당장 지명 철회할 것을 촉구하고요. 아, 경찰은 압색을 비롯해서 빠른 수사를 진행할 것은 물론이고 정 후보자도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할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신현영 의원입니다. 윤석열 당선인의 공정과 상식을 보여준 어제 처참한 인사청문회 장 잘 보셨나요? 어, 거짓 해명으로 일관하고 또 위법 소지가 다분한 내용에 대해서 정호영 후보자는 인사청문회의 의미를 퇴색시켰습니다. 그 결과 더불어민주당 보건복지위원들은 정 후보자를 국회 인사청문 대상이 아닌 수사 대상으로 결론 내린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정 후보자의 거짓 해명 그리고 위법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째, 후보자는 국민 앞에서 거짓 해명을 일관했습니다. 정 후보자 자녀가 경북대 의대 편입 면접 시험 당시에 누가 심사를 할지 알 수 없는 구조라고 후보자는 특혜를 부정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면접 시험은 이름이 공개된 채 치러졌습니다. 경북대 관계자의 증언도 이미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명백한 후보자의 해명이 거짓으로 드러난 사안이라고 봅니다. 또한 후보자의 딸을 면접 점수를 준 평가위원이 다른 면접자에게 만점을 주지 않았음에도 후보자가 다른 면접자에게도 만점을 줬으니 문제가 없다라는 취지로 거짓 해명을 일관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름과 얼굴이 공개된 면접에서 정 후보자와 가까운 교수들이 자녀에게 높은 점수를 준 것입니다. 둘째로는 정 후보자는 수많은 불법 행위를 저질러서 수사 대상이 됐습니다. 어, 경북대병원의 진료처장과 원장으로 재직하던 시절 이천십칠 년 십팔 년 한도, 학년도에 딸과 아들이 경북대 의대 학사 편입 과정에서 그리고 아들이 이천십 년 현역 판정을 받은 후 오 년 뒤에는 경북대에서 척추질환 진단서 재검을 받아서 사회복무요원으로 판정받는 과정에서의 아빠 찬스가 작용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공무집행 방해죄와 병역법 위반 혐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팔십칠 년도에 경북대병원 전공의 수련 당시에 농지 취득을 위해 후보자는 위장 전입을 했고요. 구십팔 년 경북대 의대에서 외과 전문의로 일할 때는 경북 구미에 위치한 농지를 매입해 농지법을 위반한 사실이 있습니다. 나아가서 경북대병원의 진료처장 재직 시설에 새마을금고 이상자, 이사장직을 겸직하면서 새마을금고 이사장이 직영하는 조건으로 국유재산 사용 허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제삼자에게 이를 사용하게 하고 수익을, 어, 나게 했습니다. 이는 국유재산법상 제삼자에게 수익하게 한 행위이자 형법상 업무상 배임죄에 해당됩니다. 이미 시민단체는 두 차례에 걸쳐서 정 후보자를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에 고발을 했습니다. 일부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제 청문회장에서 추가 자료 제출로 거짓이, 거짓이 드러난 만큼 명확한 검증을 위해서 철저한 수사로 명명백백히 거짓을 밝혀야 합니다. 후보자의 이런 일련의 비리 의혹을 보면서 이게 바로 윤석열 당선자가 강조했던 공정과 상식의 수준인지 되묻고 싶습니다. 수많은 의혹에도 후보자는 국민 눈높이가 도덕적, 윤리적 잣대라면 떳떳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후보자가 생각하는 국민은 어떤 국민인지 다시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 후보자는 수많은 이해충돌, 그리고 공직자 윤리 위반, 불법 행위, 그리고 거짓 변명에 대해서 진실을 고백하고 수사를 받으시길 촉구합니다.
네, 김원입니다. 아, 정호영 후보자는 도덕과 양심의 잣대가 국민의 눈높이라면 자신은 떳떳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정호영 후보자는 우리 국민을 모독하기를 중단해 주십시오. 우리 국민은 자신의 잘못을 가리기 위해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진실을 감추기 위해서 자료 제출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은 정호영 후보의 그런 막가파식 거짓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민의 삼분의 이가 정호영 후보의 사퇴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정호영 후보자가 여러 의혹들에 대해서 보건복지부의 홈페이지에 올려놨습니다. 그게 해명 자료가 육십 번이 넘어갔습니다. 육십여 가지의 해명은 곧 육십여 가지의 의혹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태 장관 후보 중에 아무리 많다 한들, 의혹이 아무리 많다 한들 육십여 가지가 넘어갔던 장관이 있는가 싶습니다. 정호영 후보자는 지금이라도 국민 앞에 사과하고 사퇴해야 됩니다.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진실을 밝히고 경찰 수사에 엄정히 응해야 됩니다. 그리고 책임 있는 처벌을 받아야 될지 모릅니다. 정호영 후보자의 사퇴를 촉구하고 정호영 후보자를 내정한 윤석열 당선인의 결단을 촉구합니다.
예. 예, 이것으로 어제 정호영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이후 전개된 상황에 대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질문은 저희가 밖에서 받도록 하겠습니다.